제가 투자하는 대상이 좀 다양한 편이에요. 아파트 투자부터 시작을 했지만 아파트 투자는 현금 흐름이 발생하긴 어렵거든요. 정말 열심히 하는 분들이 겨우 한 직장인 연봉 수준? 요 정도는 맞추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부의 단계로 넘어가시려면 이 포트폴리오를 좀 다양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 한 부동산 종목이 아마 없을 거예요. <laughs> 예를 들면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 공장, 모텔, 토지 안 해본 게 없습니다. 좀 다양한 투자를 되게 선호해요. 주식에도 투자를 하고 있고 또 채권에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에도 하고 있고, 주식에 대한 투자는 지금 많이 낮춘 상태예요. 1400대까지 보면서 거기서 1차적으로 손해를 한번 봤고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중에 다시 또 샀거든요. 근데 또 하필 제가 산 종목이 또 빠진 <laughs> 거예요. 저는 좀 주식이랑 맞지 않는구나. 그래서 주식에 대한 비중은 상당히 줄여놓은 상태고요. 반대로 부동산은 실물이잖아요. 실물 자산을 저는 선호하긴 해요. 그러니까 등기로서 공시되는 자산. 이게 의외로 좀 든든한 면이 있거든요. 물론 저는 부채 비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일반인 분들이 들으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뭐 기본 수십억이 넘습니다. 그 부채라는 것은 채무자란 뜻이거든요. 우리 모두 채무자입니다. 뭐 신용대출이 단돈 1,000만 원이라도 있다면, 그러면 내가 채무자기도 하지만 채권자일 수도 있는 거예요. 보통의 채권자는 금융기관이거든요. 은행에서 우리가 돈을 주로 빌리니까. 그러면 이제 대출 규제가 심해지니까 정말 자금이 필요한 법인, 회사들, 개인들이 있습니다. 혹은 뭐 집을 장만하면 아파트를 사면서 전세를 이제 드리면서 이걸 잔금을 치려고 했는데 역전세가 나면서 뭐 틀어진다든지, 그럼 계약금을 고스란히 날릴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채권자가 돼서 여러분들의 채권을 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은행이 되셔도 돼요. 저는 그런 쪽으로도 법인과 개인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실물 자산과 채권의 비중을 조금 이제 좀 같이 좀 가져가 보려고 그렇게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인사이트라고 해서 어떤 뭐 대단한 능력을 요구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결국은 투자 대상, 물건에 대한 확신인데요. 그 확신은 바로 현장에서 나와요. 그 현장은 당연히 한 번을 갈 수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 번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부분 직장인 투자자분들 혹은 전업 투자자분들도 그냥 한 번쯤 쭉 그냥 훑어보시고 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렇게 하기보다 저는 뭐 아침에도 가보고 뭐 밤에도 가보고 <laughs> 새벽에도 가보고, 그래서 어느 정도 확신이 들면 거기에 대해서는 반드시 낙찰을 받겠다는 각오로 가서 낙찰을 받아오는 편이죠. 이런 경우 있었어요. 저희는 이제 한 번 입찰하는 게 아니라 한 번 이제 입찰을 할 때 막 세네 건 입찰하는 경우도 많아요. 왜냐하면 하나 입찰해서 한 번 패찰하면은 데미지가 크잖아요. 그래서 해당 경매일에 어떤 사건이 또 진행을 하나 보고 괜찮으면 여러 개를 넣는 거죠. 근데 그날 이제 두 개 입찰했는데 이게 이렇게 크로스에서 거꾸로 쓴 거예요. <laughs> 이게 사건 자체가 다른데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반대로 제가 2등을 했거든요. 지식산업센터에 경매 입찰을 했는데 제가 너무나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나름 확신을 갖고 썼는데 뭐 패찰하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제 나름으로 최선을 다한 것이고 뭐 그분이 저보다 간절했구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대부분 이제 대리 입찰이란 걸 해요. 엄마 아빠 거를 대신 입찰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직장일 때문에 못 가니까 뭐 엄마 아빠나 친구를 시킨다든지. 그 이제 1등 하신 분이 이제 대리 입찰 오신 분인데 그 위임장에 본인과 대리인란을 바꿔 쓰신 거예요. 그래서 어부지리로 2등 한 제가 1등이 되고 <laughs> 그분이 또 무효 처리되고 그런 경우도 있고요. 제가 지금까지 직접 낙찰받고 명도 처리한 건이 한 200건까지는 안 되겠지만 크게 애먹었던 적이 정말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잘못 알고 계신 거죠. 대부분 뭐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 요 정도 하실 거거든요. 요 정도를 낙찰받고 명도를 하신다면 거의 대부분 법원의 집행관 사무실에 내는 신청서 한 장으로 명도가 마무리될 확률이 제가 봤을 때는 70% 이상입니다. 좀 더 봐주면 80% 이상이에요. 그래서 너무 두려움을 갖지 않으셔도 되겠다. 혹시라도 점유자가 너무 과한 이사비를 요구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런 경우에 더 이상 통화를 해서 선생님 나가주세요라든지 어떤 협의를 한다든지 언성을 높인다든지 그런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조용히 내 뜻 잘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끊어요. 그냥. 더 이상 통화할 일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의사를 제가 이제 알았잖아요. 그러면 아, 이분은 이제 더 이상 원만하게 해결할 의지가 없구나. 거기에 따라서 법원에 제가 낙찰자고 잔금을 낸 새로운 소유자입니다. 불법으로 점유를 하고 있으니 내보내주세요 하고 인도명령이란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돼요. 우린 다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법원의 서비스를 이용하는 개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명도에 대한 두려움을 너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경매 물건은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전국적으로 아파트만 해도 한 1,700건? 빌라 오피스텔 해서 한 3,000건이 넘어요. 그거를 다 할 수가 없어요, 어차피. 그래서 얼마든지 나눠드려도 되고, 또 이 경매 입찰하는 행위는 채권자의 채권 회수에도 큰 도움을 주시는 행위예요. 주로 채권자는 금융기관이 되겠죠. 은행들이 안전하게 돈을 빌려주고 안전하게 돈을 회수할 수 있어야지 이 국가 이 자본주의 시스템도 잘 돌아가게 되거든요. 채권 회수가 되지 않으면 금융기관들은 돈을 빌려주지 않거나 뭐 리스크 헤지를 하기 위해서 한도를 줄이거나 금리를 높이거나 이런 식으로 헤지를 다 하거든요. 결국 그런 피해는 다 실수요자들한테 오게 될 거고요. 그래서 경매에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게 사회적으로도 이롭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 경매라는 제도를 제대로 이해를 하시면 이거를 뭐 단순히 부동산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그런 1차원적 로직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얼마든지 채권자가 될 수도 있고 경매를 넣었다가 취하도 시킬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좀 넓혀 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어요.